수많은 이야기 창작자들이, 스토리텔러들이 외계인이라는 설정을 막 가져오기도 해요, 사실.
네.
실제로 미스테리하고 뭔가 신비롭다 싶을 때 그냥 외계에서 왔다 수준이 아니라 뭐 잃어버린 고대 문명, 아니면 그게 우리 선조였다, 뭐 외계인들이 사실은 뭐 원래 있던 게 아닐까?
음.
각종 방식으로 붙이면 어, 이 그 시대에 이 정도로 거대한 돌을 이렇게 옮겼다는 게
음.
음.
어느 정도 설명이 되니까 일단 가장 흥미진진하게 이야기를 끌어갈 수 있는 좋은 미끼인 건 맞아요.
그 유명한 영화 대사 있지 않습니까? 네. 드넓은 우주에 생명체가 살고 있는 것이 지구밖에 없다면 그것은 신의 어떤 낭비 아니냐.
음.
팔 세기가
예. 그냥 이 얘기 하나 이쪽으로 띄워놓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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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세상엔 오파즈라고 하죠.
네.
오파즈.
예, 기이한 유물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톤헨지라든가 선사시대에 오십 톤이 넘는 돌을 삼십 킬로미터나 운반해서 어?
음.
뭐 이를테면 아까 얘기했던 우리 주먹대장이 영국으로 수출됐을 리는 없잖아요. 이, 어? 그렇죠? 그래서 스톤헨지는 사람 시야에선 제대로 안 보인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맞아요.
하늘 위, 우주에서 봐야 전체 모습이 파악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죠.
아까 그 비슷한 게 페루의 그 나스카 지상화 있잖아요. 굉장히 넓은 초원 위에 새, 거미, 원숭이 이런 걸로밖에는 해석할 수 없는 그림이 뭐 서른 개 넘게 이렇게 퍼져 있는데, 근데 그 그림 크기가 사실은 몇백 미터에 달하는 큰 그림이죠.
음, 음.
제가 어릴 때 그런 얘기 너무 좋아했거든요. 막 초고대 문명, 불가사의,
네.
잃어버린 기술.
로스트 테크놀로지 막 너무
그렇죠.
솔직히 나도 좋아했어요.
좋아했는데 다 좋아하잖아요. 우리 마음을
재밌잖아.
그럼
끌어들이는 데가 있잖아요.
뭔가 신비한.
네.
예. 그래서 이후에도 책을 많이 찾아봤는데 막상 이제 그, 그 기술들이 당대 실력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었다.
음. 가능한.
예를 들어가지고
어, 뭐예요?
그렇지.
예.
갑자기 로망을 잃어버렸어요.
아, 아, 이렇게 붙네?
갑자기 왜 마음이 차가워진 거죠?
역시 작가주의 작가.
아.
그 말엔 동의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한텐 수많은 전설의 문명들이 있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예.
잃어버린 문명들.
잃어버린, 잃어버린 문명들이라는 전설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가수 보아 씨의
어.
아틀란티스 소녀.
아틀란티스의 소녀를 들으면 눈물이 납니다.
아, 저 먼 바닷속에 뭐가 있을까?
어, 우린 몰라. 왜? 전설 속에서만 있었으니까. 그 문명은.
그걸로 우리가 먹고 사는 겁니다.
어.
아, 진짜. 어.
저는 일 년에 몇 번씩 검색해봐요. 새 이론 안 나왔나 하고 아틀란티스 새 후보지 어딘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네.
네네.
어, 아틀란티스가 어떤 신의 저주를 받아 바다 깊숙한 곳으로 문명이 가라앉는 그 순간
가라앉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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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론가 떠나죠. 눈물을 흘려요.
음.
이제 우리의 오만함이 신을 노하게
어디에 정착?
네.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도착을 했더니 고조선 이전에 한반도에 도착을 한 거야.
어, 어, 어.
어. 그래서 여긴 어디냐?
야.
어.
어.
어, 이곳은 어디냐? 생김새도 다르고 이러지만 사람들이 참 순박하니 맘모스 고기도 나눠주고 어, 좋단 말이야.
어. 맘모스고기.
그래서 걷고 걷고 걷던 어느 순간
음.
응.
그들의 어떤 문명의 그 어떤 메카닉적인 어떤 것들. 자,
음흠.
음.
아까 얘기했죠. 왜 석탑을 기라고 표현했?
그렇죠.
아.
어.
기체라는 거지. 비행체 또는 어, 메카닉, 로봇.
이런 것들을 숨긴 거야.
로봇?
어.
왜?
어.
신이 또 노할까 봐.
아.
봐봐. 마름모, X. 이건 굉장히 수학적인 고민을 하게 만드는 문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누가 봐도 뭔가 그 윈도우 느낌?
어, 진짜 X야. <laughs>
어.
그래.
뭔가 십이진수 느낌?
아.
어허.
어, Operation 미륵 기다리고 있는 중.
어. 그렇지. Operation 미르. 어.
Operation 미륵 삼천이백 년 남았습니다. 뭐 이런 거.
네. 이게 사실은 석탑인데 어느 순간 깨어나면 이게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그렇죠.
그 안에 땅이 있는 거예요?
어.
마름모꼴 X자 낯설긴 합니다. 예, 낯선데 문제 뭐냐?
음.
우리나라나 이 불교가 번성한 중국이나 인도에서 안 쓰인 문양이야. 그건 아니에요.
어, 그래요?
왜냐면 우리가 오늘 저걸 볼 때 그냥 X로 보잖아요.
음.
네. 근데 아까 보면 엑스더블유 이렇게 보였다고 하지만 그건 이미 우리가 영어라는 단어에 좀 익숙해진 거고 그게 아니라 그 X자가 만들어가는 모양을 거꾸로 보면 마름모꼴 모양이 되거든요.
네. 네네네. 음.
그
음.
오.
마름모꼴 모양이 뭘 이야기하는 거냐? 금강경을 상징하는.
아, 금강경.
아,
금강경,
네네네네.
금강경.
다이아몬드, 금강석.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네.
응.
이 동아시아 일대에서 나름대로 이제 활용이 되거나 의미가 있고 맥락이 있는 문양인 건 맞다라는 거죠. 근데
그치.
음.
두 분은 맥락이 없으니까.
아니지. 내가 얘기했던 그 아틀란티스 공학자들이 화순에만 머물렀었겠냐고.
저 맥락이?
동아시아의 금강 문양 자체가 아틀란티스에서 기원했다.